10킬, 20킬, 20킬. 아까 그.
씨발, 내 미션이었는데.
<laughs>
<laughs> 진짜 개웃김.
아, 근데 항복할 것 같은데? 얀느 살리면 대박. 진짜 얀느 살리면 대박이다. 아, 씨발, 잠시만.
아, 예, 가능하다. 쌉 가능. 나 권총으로 좀 조져놓고. 아, 나이스. <laughs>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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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항복해줘.
킬 먹고 싶은 사람 그냥 먹어. 알아서 할게.
응.
얘들 잘하는 애들이야?
아, 그냥, 모르겠어.
모르네.
다 맞춰 있던데?
3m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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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mm.
아, 뭐야. 쇼파 나왔다.
아, 바로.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잠시만.
나보 삐다.
쇼파다 왼쪽. 나이스, 쇼파다 왼쪽.
이거 놔줘, 이거 놔줘, 제발, 제발.
때려줄게, 때려줄게. 두 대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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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브리핑 먼저 해봐.
내가 다리 내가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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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<laughs> 아니, 내가 다리 때렸는데.
<laughs> 아니, 피 9 남았어.
씨, 내가 성공할 수 있겠다.
내 앞.
겹쳐줘라. 뭐, 어떻게 할 거야? 오케이.
컨디드라.
아, 어디 갔어? 개새끼 어디 갔어, 이거?
빠지는 거 사운드, 빠지는 거 사운드.
<laughs> 어디야?
<laughs>
쟤 못 가게?
킬 다 먹자.
숏둘, 숏둘.
바닥 사운드.
아.
야, 4호라, 4호라. 나 필이야, 이거.
쇼트나.
아, 쇼스나까지.
안 빠졌는데.
슛둘, 쇼트나다.
좀 넘어.
아, 뭐야, 저게. 3mm.
머리 앞에까지.
야, 근데 뭘 따야 할지 모르지. 야, 그냥 제보 다음 판 해야 할 것 같다.
형님이 정해주시는 판.
어, 그거 맞아, 맞아.
이번 판이, 오케이.
이번 판이야?
이번 판,
아.
해프리 하는 거야? <laughs>
기억자 겹쳐달라고.
아. 격자 있잖아.
응.
하나, 둘.
네?
아, 뒤에가 죽으면 진짜 개웃기겠다.
숏 나온다.
나하고 잡았다.
4호도 있어요?
멍폭.
숏 나온다.
그냥 죽어, 나오면.
아, 뭐? <laughs> 저 죽으라고?
씨발, 진짜.
<laughs>
야, 나나 쇼짜줘.
어, 내가 설정해줄게.
야, 기다려봐.
바닥 머리.
<laughs> 네, 라플이야?
이거 뭐 바로 연결 있어?
아니.
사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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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우도.
아, 이거 잘하면 내가 20킬 할 수 있겠는데?
사우도, 사우도.
개 아픈데?
반샷.
본적 필이에요.
야, 이거 괜찮겠나? 내 총알 없다. 나이스.
아니,
23킬로 올랐거든?
야, 이거 다음 판으로 미루는 게 낫지 않나?
아니, 이번 판 하라고 하셔서.
그래?
23킬 하면 230개야?
모르겠어. 몇 개 주실지 모르겠어.
선 라플이다.
아니야, 라플 없어. 올스나야.
아, 몸에 쓰나?
밤 짝길.
3mm, 3mm, 3mm. 7까지.
왼벽
3mm 빠졌어, 3mm 빠졌다. 3mm 다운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, 정보, 뭐야, 이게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낙엽.
전에 나오면 잡는다?
쏘 하나?
4호도.
아이, 씨발, 진짜.
전에 나오면, 아, 전에 나오면 잡아, 그러면.
왼쪽 바닥, 왼쪽 바닥, 왼쪽.
에, 그대로 왼쪽. 야, 슈팅.
건들지 마, 건들지 마, 건들지 마.
나, 야, 니체.
형, 한 대 때렸어, 한 대 때렸어.
어디, 어디, 어디.
야, 이제 1킬.
아, 제보 형 이번 판 험난하다.
야, 23킬 힘들 텐데? 머리 피옷이. 야, 롱대.
쇼트, 쇼트.
들어갔어. 파란 들어갔네.
또 나왔다. 빨리 다음 판 하게 해달라고 해봐, 형.
아, 이거 진짜 안 돼.
4호도 다운. 4호도, 4호도, 4호도. 나 똥반이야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지, 근데?
야, 제보, 빌어라, 지금 빌어라, 제보.
<laughs> 누가. <laughs>
<laughs> 야, 이번, 야.
아, 진짜 개웃기다.
아, 이번 판 해주면 안 되나, 나?
열고 있어.
서퍼.
있나 보다.
근데 컨디 형, 컨디 할라? 아, 한 명 컨디.
야, 연판, 나, 아, 씨발, 근데 오라를 따버렸네. 아, 씨. 안 되겠다.
<laughs> 아, 왜 이렇게.
아, 우리 미션 걸리면 왜 이렇게 못하냐, 우리?
망고 형 미션 포기요.
아까 제보 형이 말했어. 미션 걸리면 못하겠다고. <laughs>
요롱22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얘가 항복을 안 해줬으면 좋겠다.
정말.
요롱22님 추천 감사합니다.
대각.
깜빡이야.
아주 좋다.
왼벽
아주 좋다.
씨발, 그냥, 나 뒤지겠어.
반샷. 격자 반샷 해. 아, 덕샷. 야, 나야. 아니다.
쟤 뭐야, 죽을까?
어, 죽어줘.
얘네 용화 한번 더 보자.
죽어줘.
아, 얘만 잡고.
<laughs> 반샷.
아, 진짜 개망건이다. <laughs> 예, 스카우트 한개 들고 왔어.
야, 나 8킬만 하면 되거든.
그럼 그냥 마루 형 이번 판 줄까?
어.
라플 싹 가능이요.
하나 따. 아, 뭐야, 왜 피백 떠?
어, 뭐야. 석자 P1이다. 석자. <laughs> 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아, 이번 판은 못해.
일단 좀 지면,
야, 일단 혹시라도 항복 안 하면 나 좀 밀어줘.
아니, 씨발, 여기서
칸사이 와봐, 칸사이 와봐, 칸사이 와봐, 칸사이.
아, 일단 좀 지면서 해보자, 그럼.
어.
아니, 마루 형 미션이야?
나 20킬, 20킬,
그 무슨 미션인데?
칸사이 와.
20킬, 20킬. 아까 그, <laughs>
씨발, 내 미션이었는데.
<laughs> 진짜 개웃김.
아, 근데 항복할 것 같은데? 얀느 살리면 대박. 진짜 얀느 살리면 대박이다. 아, 씨발, 잠시만.
아, 예, 가능하다. 쌉 가능. 나 권총으로 좀 조져놓고. 아, 나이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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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항복하지 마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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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못하겠다. 혹시 제발. 아니, 아니, 아니야.
돕고 사는 거라며.
칸사이 와, 칸사이 와, 칸사이 와, 칸사이 와.
<laughs> 돕고 사는 거라며.
칸사이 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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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
어, 뭐야, 어떻게 알아?
아, 이게 어떻게 하냐?
어떻게 알아?
제발. 어!
뭐, 부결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3킬만. 3킬만.
제발 다 갖고 와.
아, 3킬. 아, 씨발.
쟤 죽여요. 안 되겠다, 안 돼. 아. 왼쪽.
위폭인데?
아, 진짜 이 약 물고 잡네.
아, 잠시만, 아니야. 잠시만, 나 2킬 남았어, 2킬 남았어. 아, 다음 판이랬네?
나와서 형이 완전 나와서 잡고 오는 게 빠르다.
아, 마루 형, 알았어. 안 할게, 안 할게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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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해도 돼.
아,
안 돼!
1개만 더, 1개만 더, 1개만 더.
아, 이겼다.
아! 풀렸다, 풀렸다. 어디야?
왼쪽, 왼쪽. 야, 미안한데. <laughs> 내가 아까 깜빡하고 다음 판이란다.
아, 이번 판 아니야?
어. 아,
아, 이번 판 해달라고 해.
아니야. 약속은 약속이니까.
나 솔직히 이번 판 하고 싶잖아, 형은.
야, 그렇긴 하지.
어? <laughs> 이 형 트롤이야. 아, 매화포 나 갔다. 안녕. <laughs>
왼벽 있는데?
아니, 벽에다.
제가 딱, 오른벽, 오른벽, 오른벽. 와, 진짜 피스메이커. 이걸 리게 하자고 해봐, 그럼.
아니야, 아니야, 그래.
<laughs>